Mm-hmm. Uh, I'm so jealous. Uh, hey, hey, hey. Yeah. Check. Ooh, jealous of the way that dress is hugging you. How it caresses your body as you move. So upset cause I wish I could touch you too. The things you make me wanna do. Ooh, baby, what I wouldn't give to be your shoe, just so I could.
안녕하세요, 건축주님.
예, 예, 예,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예.
안녕하세요. 예, 예. 네, 저는 순천에 살고 있고요. 대한민국의 에, 문화유산과 아, 아름다운 유적을 사랑하는 음, 순천 시민입니다. <laughs> 예,
음, 근데 집, 주택을 짓기로 결정한 계기가 무엇일까요?
예. 에, 주택을 짓기로 결정한 결정적인 계기는 저희들이 아파트도 살아보고, 그 다음에 시내에 있는 주택도 살아보고, 어, 그랬었어요. 근데, 에, 나이도 들어가고, 어, 어떻게 하면 편안한 노후 생활을 즐길 수 있는가를 생각하다가, 자, 이 근교에 있는 땅과 좋은 땅이 있으면 구입을 해서 정말 좋은 집을 짓고 편하게 살고 싶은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더불어 전원생활, 음, 그다음 농촌 생활을 같이 해보려고 집을 짓게 되었습니다. 어, 삼 년 정도, 길게 보면 오 년, 어, 젊었을 때도 어, 같은 사람들과 어울리다 보니까 우리 같이 어울리는 집을 한번 사-, 지어보자. 같이 다섯 채, 열 채 그렇게 했었는데 결정적으로, 음, 세 사람이 예, 마음이 맞아서 이 땅을 보게 돼 있어요. 그래서 준비하는 기간은 삼 년에서 오 년 정도 걸-, 걸렸다고 보면 됩니다. 제 이제 나무주택에 대한, 음, 편견을 가지고 있었다, 우리가. 예, 목조주택에, 목조주택은 제일 위험하고 제일 불에 취약하고 제일 뭐 춥고 뭐 이렇게 생각을 갖고 있었는데, 이 방 팀장하고 서울 처음 가서 면담하는 순간 이런 얘기를 들었어요.
목조주택. 네. 음, 음,
목조주택은 여름과 겨울이, 여름에는 오 도가 시원하고 겨울에는 오 도가 따뜻하다.
음, 음.
그리고 목조주택은 불이 났을 때도, 어, 콘크리트나 조립식에 비해서 훨씬 더 뭐 기간이 팔 분 정도 더 길어진다. 탈출할 수 있는 시간도 여유가 있고, 그 다음에 지진이나 뭐 기타 재난에도 굉장히 강하다.
네, 또 불타는, 맞아요. 네. 네네.
그런 얘기를 들었었어요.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제일 중요한 부분이죠. 그리고 이제 단열이 잘 되고 따뜻하고 그다음 시원하다는 거는 결국 그 밖에 있는 공기와 호흡할 수 있는 시간을 주지 않겠느냐.
네, 네.
그래서 그 망설이지 않고, 망설이지 않고 같이 결정을 하게 된 거예요. 그 자리에서.
음,
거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자면은 자랑하고 싶더라고요, 이게.
네.
예.
음,
자, 어, 많은 집들이 있는데 앞집, 뒷집 비교가 되잖아요. 근데 저희들이 주택에 살 때 주택에 퇴근하면 집에 들어가기가 싫었어요.
그쵸.
추우니까.
아,
그리고 보일러를 틀어놔도 그 집이 한 이십 년 됐는데 너무 난방 엉망인 거예요, 이게. 그래서 굉장히 그게 된 우리가 어떤 마음속에 아, 이건 아니다, 살아가는데 그런 생각을 갖고 있었는데 저희들이 구월 말에 이사를 와서 올 겨울 영하 십 몇 도 그런 살아보니까 이게 아침 출근할 때 너무 가볍고 그 다음에 겨울 추운지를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자랑도 하고 막 그렇게 살고 있어요. 우연히 컴퓨터를 보게 됐어요.
음,
컴퓨터를 보게 됐는데 에, 로하스가 내 눈에 들어왔고 그 다음에 로하스 외 기타 여러 회사들을 검색을 해봤어요.
네, 저희, 아, 저희 로하스 말고도.
예, 로하스 말고도 다른 회사들을 검색을 해봤는데 예, 로하스가 마침 일월 달에 그러니까 이천십칠 년 일월 건축 박람회를 서대문 그러니까 서초구에서 했더라, 하더라고요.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예, 그거 보고 그럼 우리가 한번 올라가 보자.
네, 하계훈련. 네.
그때는 집을 로하스에 맡길 생각이 없었어요.
그쵸. 그때는 아직 결정 안 하셨죠?
결정을 안 하고 가서 면담을 한번 해보자.
로하스.
일단 우리가 집을 짓는데 어떤 것이 좋을까.
음,
처음에는 콘크리트를 지려고 생각을 했었는데 안전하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무엇이든지 뭐 제일 든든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막상 올라가서 그 자리에서 방봉석 팀장하고 한 세 시간, 네 시간 면담을 한 결과 그 자리에서 바로 결정했어요, 우리가.
네. 음, 음. 아, 아, 그러셨구나.
네.
아니, 그리고 또 제가 이제 우리가 여행을 좀 좋아해요.
네, 네네.
근데 미국도 가보고 캐나다도 가보고 일본도 가봤어요.
아, 음.
그쪽으로는 다 목조주택이잖아요.
맞아요.
그리고 또 일본을 갔더니 일본은 다 목조주택이라는 거야.
캐나다랑 일본 많이 하죠.
그 지진에 지진에 제
어, 맞아요.
강하고.
안전 안전하다고 느꼈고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그런 것도 고려했고
예, 예, 예.
음,
어, 전문 집 짓는 전문 업체에다 맡겼으면 좋겠다.
음, 음, 음,
돈을 떠나서 좀 전문적으로 짓는 업체에다가 그랬더니 남편이 이제 그 신경을 쓴 거죠.
음,
여기서도 보니까 건축 그 비용이 거좀 비슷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거기서 별 크게 막 차이 안 나니까.
음,
실질적으로 여기 찾아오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리고 내 나름대로도 어, 보여주고, 어, 그 다음에 예, 모든 사람 느꼈을 때 눈은 다 똑같은 것 같아요.
음,
어, 약간만 가미했는데도 불구하고, 어, 집이 아름답게 느낀다는 게 굉장히 고맙게 생각해요. 저희들도 그걸 이제 디자인하신 우리 설계하신 로하스홈의 설계 팀장님에도 감사를 드리고, 어, 어, 이렇게 또 선정됐다는 것도 고맙고, 이제 더
음, 네.
음,
이상 저희들이 해드릴 거는 지금 아마 이게 저희 순천 지역에서 로, 로하스로 진 데가 몇 간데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로하스홈.
예,
네네, 저희가 네.
음,
예, 와운에도 있고 여수에도 있고 그러는데, 예, 누구든지 오, 와서 이야기를 하면은 자랑스럽게 로하스라고 이야기를
네, 맞아요.
음,
해줍니다.
아, 진짜요?
음,
감사합니다.
로하스 홈이다.
로하스홈.
어,
네네.
음.
후회 안 할 것이다.
<laughs> 감사합니다.
우리가, 어, 우리가 만족을 하고
예, 예,
아,
살고
예,
진짜요? 아,
있으니까.
예, 예.
감사합니다.
음.
지난번에도 한번 오셔가지고 여기서 이제 같이 차 한잔 했는데 자기도 로하스로 선택해가 바로 뒷동네 진다 그러더라고요.
금, 금평.
아, 아, 어머,
금평에 진다고 그러는데 우리 집
음,
그러셨구나.
보고 우리가 이제 이야기를 해주니까 그 사람도 잘했다고 막 홀수, 아, 그래야 된다고
음,
아, 아, <laughs>
칭찬을 하고 가더라고요. 우리 집에 와서 싹 둘러보고 갔어요.
아, 사모님부터 말씀해 주실래요? 뭐, 공간.
다 마음에 들어서 거실 항상 감탄을 해요.
아,
거실, 이제 집 방향도 우리가 잘 안 됐지만 저기서 빛이 들어오고 여기서 또 빛이 들어오고 저녁에 이제 안방도 좋지만 감- 항상 감탄하죠.
음, 음, 음,
이, 이 자리가 너무 좋아, 이 자리가.
음. 여기 지금 여기 주방 이쪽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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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두 분 앉아계시는 여기 포인트로 놓은 것도.
햇빛이 길게 이렇게 들어오니까 너무 좋아요, 너무.
음,
<laughs> 너무 좋아서.
사장님은,
저는 전체적으로 다 마음에 드는데 이제,
예.
네.
에, 특히 마음에 드는 곳이 거실입니다. 그건 침대를 안
음,
음,
더, 아니 거실과 안방 둘 중에 이제 거실도 마음에, 거실 왜 이중창으로 해가 위에 빛이 들어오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여름을 살아봐야 되겠는데, 예, 여름에도 따뜻하지 않을까.
음, 음, 햇빛이 또 잘
음. 시원하고.
시원하고, 예, 여름 해가 여름에는 이제 위로 올라가잖아요, 이렇게.
음, 음.
그래서, 어, 거실이, 예, 제일 마음에 든다.
두 분 다 거실을 제일 마음에 들어 하시는.
너무 좋아요, 예, 그것이.
음,
그 로하스홈 회사를 잘 몰랐어요.
네네.
회사 큰지도 몰랐어요.
음,
그냥 했는데, 그, 그, 저기, 이게 주방하러 오신 분이, 이제 주방도 내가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때 맡겼는데, 로하스홈 회사가 굉장히 크다고 우리한테 말을 해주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아, 그렇구나. 그때 알았어요. 진짜 알았어요.
<laughs> 그러시구나.
어, 우리는 막 그런 거 안 따지고 해- 사실 했는데,
음, 음,
안 따지고 한 게 오히려 더 잘 되는 것 같아, 우리한테. 근데 이제, 이제 다음 누가 집 질 사람한테 조언해주고 싶은 건 목조주택이 너무 좋다는 거.
음. 아, 추천을 해주시고 싶다는 말씀이신 거죠?
어, 근데 이제 안, 지중해 이런 것도 안 살아봤긴 했는데, 이제 아, 로, 로하스에서 지은 거를.
네네네. 음, 음.
근데 이제 집을 잘, 지긴 잘 지은 것 같아요.
아, <laughs> 감사합니다.
아, 정말.
저도 이제, 에, 지금 집을 짓는다고 생각하는 사람한테, 예, 망설이지 않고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네. 네네.
목조주택 좋다.
음,
로하스홈 최고다.
음,
내가 지금 몇 간데 내 아는 지인한테 소개를 했는데 아마 방 팀장하고도
음,
음,
견적 관계 갔는데, 어, 누가 집을 앞으로 누가 짓더라도, 어, 목조주택도 좋고, 그리고 목조주택을 짓는 로하스는 꼭 손잡고 가는 것이
음, 음, 음,
아, 감사합니다.
행복할 것이다.
<laughs> 저희 로하스홈을 엄청 많이 홍보해 주시네요. 감사드립니다.
사실 홍보하고 있어요.
그쵸. 홍보해
예, 예,
네,
주시는 거죠.
예.
이렇게 집,
엄청나게 했어요.
만약에 우리가 이렇게 마음에 안 들다면 말을 안 해주죠.
음, 와서 보고. 그쵸.
근데 사실 말을 해주고 있어요. 너무 잘 지었다고.
사실 좀 비밀인데요. 예.
네.
앞집, 옆, 뒷집에는 미안해요.
아,
우리는 겨울이라도 막 넌니고만 입고 돌아다니고 그러는데
예.
아,
음.
떳떳하게 사니까 좀 미안한 점도 있어요.
아, 옆 구조들은 다른 구조로 하셨나요?
좀, 좀 틀리죠.
구조가 다 달라. 음.
그래서 미안한 점도 있고, 또 전기세도 우리 또 다 엘이디로 해갖고 좀 싸게 나오고 그런 것도 있고, 예, 서로가, 서로가 비교가 돼가지고
음, 아무래도 비교가 되실 수밖에 없겠네요. 그래서 얘기하다 보면은 또 그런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말 안 해요.
말을 하면 큰일 나요.
어, <laughs> 말 잘 안 해요.
그래서
지금 영상 보시고.
저는 제가 봤을 때는 우리 집이다.
음.
현재 사는 집이다. 꿈의 주택은
음,
음.
어, 정말 편하게 잘 수 있고 편하게 호흡할 수 있고 봐도 좋고 뒤에도 좋고 집도 좋고, 그러니까 꿈의 주택은 따로 있는 게 아니고 내 마음에 드는 주택이 꿈의 주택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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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아, 네.
음. 더 바라면 과욕이죠, 과욕.
아, <laughs> 아, 두 분 다 말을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지금 너무 모든 제가 드리고 싶은 궁금했던 질문들 다 맞췄는데요.
<laughs> 그치. 집 만들고 나니까. 아, 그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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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다시 한번 저희 로하스홈과 소중한 인연을 맞아, 아, 맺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음, 음. 음.
음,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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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Baby, won't you come and let me tell you about it? Oh, that I could be that lipstick on your lips. Even wish I was that skirt that's round your hips. And I know it might sound funny when I tell you this, but everything that touches you makes me so jealous. Ooh, can't believe I'm envious of your Chardonnay, baby. Oh, how I wish that you would kiss me that way. I would let you drink from me any day. Who are you thirsty, baby? Yeah. I wanna make you think that I am completely insane. I just like what I see, and I want it all for me, baby. Girl, I wanna show anyone already don't wanna think.
당신의 미래 백년을 함께하겠습니다. 전원주택의 명가, 로하스홈.